케이블을 넣을 수 있는 홀더가 맞는 게 없어서 그걸 만들려고 합니다. 3D 프린터로 출력하려고 이제 설계할 건데요. 스케치 정면으로 하겠습니다. 요 같은 경우는 원형으로 해서 돌출을 시킬 거예요. 이렇게 치수를 정합니다. 요거는 11, 외경은 11이고요. 그리고 안에 들어갈 거는 6mm 하겠습니다. 실제로 5파이인데 약간 여유 간격이 있어야 되니까 6mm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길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길이를 정합니다. 자로 재니까 한 76mm 나오네요. 요거를 피처에서 돌출 76을 하게 되면 길게 이렇게 파이프가 생성이 됩니다. 요 그대로 하면 될 거고요. 한쪽만 약간 라운드를 줄게요. 필렛을 주겠습니다. 한 1mm만 안쪽도 필렛을 살짝 이렇게 나가는 쪽 케이블이 들어가는 부분이니까 여기 좀 안쪽만 살짝 필렛을 넣겠습니다. 여기도 안쪽만 1mm만 넣고요. 1mm 이렇게 넣으면은 들어갈 때 조금 자연스럽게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하겠습니다. 3D 프린터로 출력하려면은 요건 3D 파일이잖아요. STL 파일로 저장하시면 돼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위해서 STL 요거 하시면은 3D 프린터에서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장은 케이블 6파이 할게요. 저장.
일단 저장이 됐고요. 이 상태에서 저희가 해야 될 게 3D 프린터 하려면 3D 프린터 불러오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요걸 사용하고 있어요. 이거 클릭하셔서 파일을 불러오겠습니다. 파일 열기, 아까 D에서 조립지구 했었고요. 케이블 파이 이렇게 불렀습니다. 지금 요거는 세워서 하는 게 맞을 거예요. 세워서 해야지 안에가 깔끔하게 되니까 이렇게 할 거고요. 여기에 이렇게 세우면은 하다가 쓰러집니다. 스탠다드 퀄리티인데요. 0.29 냉각온 플레이트 온도는 한 80도 정도만 하고요. 여기를 종이도 깔아보고 막 해봤는데 일단 종이를 제가 깔고서 작업하겠습니다. 80도, 펜 속도, 서포트는 여기서는 필요 없어요. 서포트는 붕 떠져 있을 경우에 거길 받치기 위해서 사용되는 게 서포트라고 그러고요. Brim left가 있어요. 뭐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여기 밑에 바닥에 뭐 살짝 생기는데 내부 채움 좀 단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100으로 할게요. 네, 80 정도 하겠습니다. brim하게 되면 여기에 brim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brim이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1시간 18분 기다려야 되네요. 플레이 하면은 여기에 진도가 이렇게 나가요. 이걸 움직이시면은 시작이 이렇게 진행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걸로 파일로 저장하고 G코드가 생성이 되는데 한번 봐볼게요. G코드가 어떻게 생겼는지. 세미콜론 같은 경우는 주석문 같고요. 필라멘트 레이어 0.1 할 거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최대 높이 뭐 그런 것 같아요. M은 이제 매크로 의미고요. Cura 시스템 엔진을 사용하고 있네요. G28 홈은 중심점을 의미할 거예요. Reset extrude to the G1 같은 경우는 CNC라든지 머신센터에서는 절삭이송을 얘기합니다. 여기서는 적층을 한다는 얘기겠죠. 이렇게 X, Y 좌표로 이동하고 Z축으로 0.28mm 정도 떠서 feed 속도를 의미하고요. Move start position 이렇게 쭉쭉쭉 움직이게 되겠습니다. 리셋 Z 2mm 정도 떠 있으라는 얘기고요. 여기서부터 시작하나 봅니다. G0. G0은 이제 고속이송이에요. 고속이송이고 설정하고 여기서부터 실제적으로 작업하는 게 되겠죠. 실제적인 작업이고, 요거 같은 경우는 매크로로 정의되어 있는 건데 작업하는 거 보니까 옆에다가 일자로 쭉 이렇게 라인을 긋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작업하는 거 봐서는 요거 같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고요. 이라는 용어는 CNC라든지 조각기에서는 사용하진 않아요. 네, X, Y까지만 이제 절삭 이송하기 때문에 하는데, 요거는 아마 우리 필라멘트를 밀어내야 되거든요. 밀어내는 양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온도 설정하는 거가 어디 있을까요? 온도가 여기 같아요. S 230도, S 80도, bed 온도, 요 필라멘트 녹이는 노즐 온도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다 똑같네요. 그죠? 이동하면서 쭉 적층하고, 여기 G00 같은 경우는 하고 나서 좀 이동할 때 사용되는 명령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깔아내고 온도를 다시 팬 속도와 핫 온도를 bed 온도 0으로 바꿔주는 거네요. End G code.